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이혜숙의 소비연금 이야기입니다. 코로나가 실업 팬데믹으로 이어지면서 우리들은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십 년째 하이리빙 사업을 하면서 코로나의 대안이 하이리빙이라는 생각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실업 관련 기사를 살펴본 다음 어떻게 하이리빙 사업이 실업의 대안이 될 수 있는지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팔일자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일면에 큰 글씨로 실업 팬데믹 청춘부터 덮쳤다. 삼월 취업자 십구만 오천 명 급감, 이십 대에서만 십칠만 육천 명이 줄었고 청년층의 사분의 일이 실업상태. 이것은 삼, 사십 대 정규직으로 번질 거라는 무서운 기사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 면에는 삼월 코로나 백수 백육십만 명, 대기업 네 곳 중 한 곳은 신규 채용도 포기, 원서 낼 곳조차 없다. 서비스업에 이어 제조업까지 구조조정, 일시휴직 백이십육만 명 급증, 실업, 청년 실업 고착화, 이것이 저출산 고령화로 이어지면서 경제 악순환이 우려된다는 기사, 그리고 백이십육만 일시휴직이 영구휴직이 될까 걱정이라는 기사가 실려져 있습니다. 오면에는 편의점, 식당 알바부터 잘렸다. 일용직, 임시직 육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는 이런 슬픈 참담한 기사들이 신문 가득 이렇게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해결책은 그 어디에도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알토란 같은 내 자식들이 원서조차 못 내고 실직자가 되어서 결혼도 못하고 아이들도 못 낳는다면 너무나도 서글픈 일입니다. 그러면 실업에 대한 해결책을 제 친구와 저의 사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제목은 취업도 창업도 생각 바꿈에 달려있다의 두 번째 이야기로 친구는 자동차를 팔았고 나는 생필품 소비자를 모았다로 잡았습니다. 친구와 저는 천구백육십 년생입니다. 금년이 회갑이죠. 친구는 삼십 세에 H자동차 회사에 입사해서 올해 정년퇴직을 합니다. H자동차 회사는 우리나라의 유명 대기업으로 입사 조건이 까다롭죠. 나이는 삼십오 세 미만, 학벌은 대졸 이상, 그리고 필기시험, 면접시험, 예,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해서 입사한 후 삼십 년째 일하고 있으니 대단한 친구죠. 저는 사십 세에 보건교사로 일하고 있던 중에 하이리빙을 만나서 소비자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년 반 부업으로 하다가 사십삼 세에 전업해서 지금 십육 년째 하이리빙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리빙 사업은 나이, 학벌, 시험 일체 아무런 조건이 없이 시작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와 저는 둘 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둘 다 프로죠. 열심히 살았으니 육십 세까지 일하고 있고 똑같은 일을 오래 하면 프로가 됩니다. 똑같이 열심히 일했고 프로인데 육십이 된 지금의 결과는 차이가 많습니다. 친구는 올해 정년퇴직을 하고 저는 퇴직이 없습니다. 친구는 직장을 다녔고 저는 자영사업을 했습니다. 친구는 삼십 년 동안 자동차 판매를 했고 저는 생필품 구매 회원을 늘렸습니다. 친구는 자동차를 판매하며 살았기에 퇴직을 하면 수당이 없습니다. 반면에 저는 오프라인 매장 대신에 온라인몰에서 생필품을 샀으면서 오프라인보다 좋은 점을 광고하며 소비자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카트 끌지 말고 마우스 끕시다. 아직도 마트 가시나요? 쿠폰 주는 온라인몰 대신 현금 돌려주는 온라인몰을 함께 이용하며 시장을 만들자고 계몽을 했습니다. 친구는 청춘을 다 바쳐 이룬 고객과 노하우를 H회사에 반납하고 퇴직을 합니다.
저도 친구에게 차 세 대를 샀습니다. 차 바꿀 때는 무조건 친구에게 바꾸니 저는 친구의 충성 고객이죠. 저 같은 충성 고객을 많이 만들어 놓고 퇴직을 하려면 얼마나 아쉬울까요? 반면에 저는 필환경 세제를 쓰면서 캐시백 받읍시다. 천연 펄프로 만든 화장지를 온라인몰에서 씁시다. 봄이니 봄맞이 장청소 함께 합시다. 차청소 방청소 하듯 장청소도 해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까지 소비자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 고객들이 많아지고 노하우도 많이 생겼습니다. 친구는 퇴직을 하면 봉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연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저는 퇴직이 없으니 노후 걱정이 없습니다. 소비자 시장을 구축했기에 소비연금이 계속 나옵니다. 똑같이 열심히 살았지만 결과는 많이 다릅니다. 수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파는 일과 생필품 소비자를 늘리는 일, 대기업에 취업하는 일과 생필품 소비를 하는 일, 어떤 것이 더 쉽습니까? 어떤 것이 더 큽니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이리빙 사업이 실업 대책, 취업이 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스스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스펙이나 나이, 돈 이런 것보다도 생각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친구는 대기업에 다닌다고 부러워했지만 저는 다단계에 판매한다고 모두들 싫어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신규 취업, 재취업, 평생 취업, 그리고 창업과 소비연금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생각을 바꿀 수 있다면요. 생각을 바꿔야 할 첫 번째 얘기는 하이리빙 사업은 다단계 판매가 아니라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두 번째, 하이리빙 사업은 판매가 아니라 구매입니다. 친구는 삼십여 년 자동차를 팔았고 저는 생필품 소비 고객 유통시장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점포를 차리는 대신 이제는 구매 회원을 늘리면 돈이 됩니다. 이것이 취업이며 창업입니다. 십만 원씩 쓰는 생필품 소비자 열 명이 모이면 백만 시장, 백만 시장을 열 명이 만들면 천만 소비시장, 다시 천만 시장을 열 명이 만들면 일억 시장. 멋진 일이죠. 스마트폰 시대이기에 가능합니다. 언택트 소비, 코로나 이후이기에 가능합니다. 실업 상태에서도 소비는 합니다. 실업 팬데믹에 빠진 청춘들도 대기업 신규 채용을 준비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백수가 되어버린 젊은이들도 편의점 식당에서 잘린 육십만 임시직 직원들도 모두 소비는 합니다. 서로서로 모여 생필품 슈퍼를 바꾸면 취업입니다. 취업은 어렵지만 소비는 쉽습니다. 따라하세요. 그리고 생각하면서 따라하십시오. 취업은 어렵지만 소비는 쉽습니다. 창업은 어렵지만 소비는 쉽습니다. 연금은 어렵지만 소비는 쉽습니다. 그럼 취업을 하려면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먼저 가까이에 있는 하이리빙 회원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회원 가입 후 떨어진 생필품들을 바꿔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해숙의 소비연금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시청하십시오. 생각을 바꾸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생각을 바꾸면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백 세 시대 평생 현역으로 노후 걱정 없이 살 수 있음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